옛날 어느 시골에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면서 수행을 다니는 남자가 있었어요. 그 수행자는 나귀 한 마리를 길러 무거운 짐을 옮기거나 멀리 여행을 하는 데 썼지요.
아, 이거 나귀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날마다 무거운 짐을 싣고 돌아다니더니 이제 힘이 없나? 아, 날도 추워질 텐데.
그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힘든 일에 시달리던 나귀는 결국 지쳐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고 말았어요.
이런, 이제 어쩌지? 이 무거운 짐을 다 어떻게? 이걸 다 혼자서 내가? 아휴.
잠시 후 수행자는 갑자기 뭔가를 생각하더니 죽은 나귀의 가죽을 벗기기 시작했어요.
아, 나귀의 가죽을 벗겨 큰 북을 만들어야겠군. 북을 만들고 마을로 내려가야겠어.
수행자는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북을 메고 걸어다니면서 큰 소리로 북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수행자입니다. 가난한 저를 도와주세요. 수행자를 도와주십시오.
저 사람이 누구지? 북을 치고 호호, 아주 신났구만.
수행자들이 저렇게 북을 치면서 돈을 벌더라고. 그 돈으로 수행하면서 이제 생활을 하는 거지.
고생하는 것 같은데 좀 도와줘야겠군. 마을 사람들은 북소리를 듣고 거리로 나와서 먹을 것과 돈을 주기 시작했어요.
이제 나에게 이 큰 북이 없으면 안 되겠는데? 하하하.
얼마 후에 수행자는 우연히 고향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아, 오랜만이구만. 잘 있었나?
음, 나야 잘 지내지. 수행하러 다닌다는 말은 들었네. 어, 근데 자네 나귀를 기르지 않았었나? 나귀를 데리고 수행길에 나선 걸로 아는데.
응, 그랬었지. 하지만 나귀는 얼마 전에 죽었다네.
그래? 아니, 그럼 자네 혼자 다니기 힘들지 않은가?
아니, 그 나귀는 세상을 떠났지만 아직도 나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지. 신나게 얻어맞으면서 말이야. 하하하.